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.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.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. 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배터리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통화 상태 항상 유지해줘요. 듣고 싶은 노래를 말만 해 everything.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, 팝콘, anything. 너무 부담 주진 말고 편하게 들어줘.